내가 너무 확실하게 옆에서 이렇게 나는 듣지는 모르겠다 이런 거다 이거.
응. 불안하냐?
뭐라고?
간 거?
반가? 아니
형범이랑 가서 어쨌든 일단 물놀이도 하고 그러면은 분명히 이제 수영복 입고 이렇게 다 할 텐데 안 불안해?
이게 형범이랑 나가서 불안하진 않거든.
응.
근데 내가 더 그 사람한테 더 재밌게 놀아줄 수 있는데
응. 응.
같이 사진 찍고 이렇게 재밌게 놀아줄 수 있는데 그거에 좀 짜증이 나더라.
응.
내가 그 만족을 채워주고 싶은데 그 여자한테 좀
만약에 근데 만약에 가서 그 변화가 와서
변화가 와서
마음에 변화가 올 수 없진 않을 거예요. 모르는 거잖아, 사람이 가서. 난 근데 나였으면 좀 불안하긴 할 것 같아 지금. 둘이 나갔든 셋이 나갔든 일단 어쨌든.
그렇게 대답하신 이유가 또 있을 것 같아요.
계속 직진을 하고 저는 표현 엄청 많이 했는데 뭔가 이 대답을 했을 때 그 일레인님이 질투하는 모습을 제가 좀 보고 싶어서 그 대답을 했던 것 같아요. 네.
대답하고 혹시 일레인 씨 표정 보셨어요?
네.
어떻던가요?
안 좋았어요.
맞네요. 밀당이네요. 네.
90일을 못 넘긴 이유가 있으셨네요. 왜냐면 일레인 씨가 저는 티를 되게 많이 냈다고 생각하거든요.
네.
나는 도욱 씨 너무 난 이해돼.
아, 진짜.
남자들은 진짜 오만 가지 생각 들거든요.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자꾸 저런 생각, 그러니까 확인하고 싶은 거지, 확인.
근데 제가 봤을 때는 저 말이 하게 된 큰 계기가 아침에 일레인 씨가 그 형범 씨 한 나는 나가게 되면 형범 씨랑 나가고 싶다라는 얘기를 했잖아요.
도욱 씨도 난 너무 이해돼.
근데 그때 도욱 씨 표정이 진짜 안 좋았었는데 그때 약간 조금 네, 그런 것 같아요.
흔들린 거지. 혼란스러운 거지.
아, 나는 이렇게 생각해. 일레인이 오늘 나간 게 근데 보면 어제 그 내용을 한번 물어보고 싶었던 것 같아. 어제 왜 갔냐 이런 거에 대해서 자리가 돼서 한번 그런 걸 물어보려고 나갔던 것 같아. 그게 팩트인 것 같아.
오늘은 아무도 안 올 것 같아. 내 직감이 그래.
나 왔으면 좋겠어.
난 이왕 간 김에 근데 재밌게 놀았으면 좋겠어. 그게 맞는 거야 원래.
난 비 왔으면 좋겠어.
아니 근데 나는 데이트는 다 해도 되는데 잠은 여기 와서 잤으면 좋겠어.
근데 나는
잠잘 때는 포기한다고 하고 여기 왔으면 좋겠어.
솔직히
그러니까 데이트는 해. 뭐 수영하고 물놀이 하고 서로 물 먹이고 뭐 맛있는 거 먹고 와도 뭐라 좀 그건 아닌데 잠은 셋이서 잘 거 아니잖아.
응.
둘 중 한 명 와야지.
그럼 포기권 써야 되는 거잖아.
쓰면 되잖아. 써도 되잖아. 한 번 쓸 수 있잖아. 오늘 아니면 언제 쓸 건데? 내일 쓸 거 아니잖아.
근데
여자 데이트인데 쓸 거 아니잖아. 오늘 썼으면
일레인 쓰면 둘이 산다요. 일레인 안 써야지, 이거.
아니지. 만약
아,
아 그러네.
일레인 안 잤으면 좋겠는데.
아 그러네. 내가 아 그렇지 그러네.
<laughs>
누나가 오면은 둘이 자야 되는 거네. 희경이랑 형범이랑 둘이 자야 되는 거잖아.
어.
아 또 그렇게 되네.
그 세 명 잘 잤으면 좋겠는데. <laughs>
그러네.
다 나가주세요.
아 나 그래도 왔으면 좋겠다 진짜. 나는 그렇.
나는 근데 나는.
아하, 그렇지. 그렇지.
<laughs> 그 여기 있으면은 상상의 나래를 펼치게 된다고 했잖아요. 여기는 이미 지금 <laughs> 서로 지금 상상해주고 있는 거야 지금.
지금 상상으로 모든 걸 다 이제 결말까지 다 지어놨어.
예, 상상으로 대화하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.
여기는 둘이 맞아서 마음이 맞아서 남아도 바깥 세상만 자꾸 우리 군대 있을 때 사회를 그리는 그런 느낌이야.
<laughs> 그렇죠. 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.
자유를 갈망하는 그 느낌인 거예요. 예.
아, 그렇죠. 그런 느낌인 거죠.
여기도 충분히 좋은 환경을 주어줘도 계속 사회만 그리는 거야 그냥.
예, 예. 예, 예, 예.
나갈 그날만.